커피를 물처럼 마시는 현대인들, 혹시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의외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주범이 바로 당신의 커피일 수 있습니다. 특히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 과정에서 원두의 기름 성분인 카페스톨이 다량 추출되는 경우가 문제가 됩니다. 이 카페스톨 성분은 체내의 LDL, 즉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직접적으로 높이는 것으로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커피를 조심해야 할까요? 바로 프렌치 프레스, 끓인 커피, 보일드 커피, 그리고 모카포트 커피입니다. 이런 방식은 필터를 거치지 않아 카페스톨이 그대로 남게 됩니다. 반면 종이 필터를 사용하는 핸드드립 커피나 더치 커피는 카페스톨 성분이 대부분 걸러져 콜레스테롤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커피 마시는 습관을 바꿔 건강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하세요. 구독하시고 알람하시면 필요한 정확한 정보를 제때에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 EverYoung이 함께합니다.